구월 십칠일 날 원숭이띠는 어떨까? 원숭이띠들 구월 십칠일 날 원숭이띠들 봅시다. 원숭이 구월 십칠일 날 원숭이띠들 언덕을 넘어가자. 언덕 이형 다 온 건데 쉬면 뭐야? 쉬지 말고 계속 조금만 더 힘, 힘써. 쉬면 힘만 빠진다. 조금만 더 힘써갖고 언덕은 올라가서 내가 밑을 내려다보고 좀 쉬셔야지. 너무 위험하지 말고 조금만 더 노력하자. 원숭이띠들. 그래. 그러니까 네가 네, 네 이름으로 된 문서가 또 도착하네. 언덕에 딱 도착하니까 문서가 딱 있어. 원숭이 네 거. 그러니까 원숭이 거 문, 문서를 다 읽어보고 마, 마지막에 내 도장 꽉 찍어. 그럼 내게 되는 거야. 그 모든 게 다 내 책임이니까. 어, 모든 게 다 내 책임. 원숭이띠들. 가서 더 보자. 원숭이띠들. 그래. 문, 문서운이 오는 건 확실한 거야. 그리고 그건 네 거는 확실한 거야. 그리고 그게 너한테 복이 되는 건 확실한 거야. 그러니까 구월 십칠일 얼 수 없다. 수요일 날 구월 십칠일 원숭이띠들 재수 받으라.